안녕하세요. 당구 정보를 전달드리는 모든당구입니다. 오는 팔월 삼일부터 이천이십오 NH농협카드 LPBA 챔피언십이 시작됩니다. PPQ 대진표 안내드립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미지처럼 순서대로 보시기 편하게 설명드리는 점 참고드리면서 에이 일조부터 안내드리겠습니다. 에이 일조입니다. 김가영 선수가 일 번 시드를 받으면서 육십사 강에서 기다리고 있고, 히가시우치 선수 선수 육십사 강에서의 승리 선수가 삼십이 강에서 김가영 선수의 육십사 강 경기에서 승리 선수가 맞붙습니다. 김진아 선수가 부전승으로 피큐에서 이윤희 선수와 이은경 선수와의 승리자를 기다립니다. 많은 분들의 응원을 받는 전혜린 선수가 랭킹 육십오 위로 피피큐에서 김지연 선수와 경기를 합니다. 에이조입니다. 김민아 선수와 김보라 선수가 육십사 강에서 기다리고 있고, 한은세 선수와 전어람 선수가 눈에 띄는 조입니다. 에이 삼조입니다. 임정숙 선수와 권발해 선수가 육십사 강에서 기다리고 있고, 전지우 선수가 부전승으로 피큐에 안착해 있습니다. 이번 일 라운드 팀리그에서 전지우 선수 활약이 대단했었죠. 이번 챔피언십도 기대해봅니다. 에이 사조입니다. 백민주 선수와 이우경 선수가 육십사 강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비일조입니다. 임혜원 선수와 김민영 선수가 육십사 강에서 기다립니다. 박다솜 선수가 부전승으로 피큐에서 김보민 선수와 박수양 선수의 승자를 기다립니다. B조입니다. 사카이 선수와 최지민 선수가 육십사 강에서 기다리고 있고, 이마리 선수가 부전승으로 피큐에서 기다립니다. 이마리 선수 항상 좋은 모습 보여주는 선수죠. 김도경 선수도 팀리그에서 활약했던 선수라 팬들이 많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비삼조입니다. 이미래 선수와 김보미 선수가 육십사 강에서 기다립니다. 비사조입니다. 김상아 선수와 장혜리 선수가 육십사 강에서 기다립니다. 한슬기 선수가 부전승으로 피큐에 먼저 안착합니다. 씨일조입니다. 황민지 선수와 김세연 선수가 랭킹에 의해 육십사 강에 안착해 있습니다. C조입니다. 한지은 선수와 최혜미 선수가 같은 조에 속해 있습니다. 씨삼조입니다. 정수빈 선수와 강지은 선수가 있습니다. 용현지 선수가 부전승으로 피큐에서 이한희 선수와 오소연 선수와의 승자를 기다립니다. 정수빈 선수 벌써 랭킹이 이십이 위라니 대단하네요. 씨사조입니다. 차유람 선수와 오지연 선수가 같은 조에 있습니다. 정보윤 선수 부전승으로 피큐에 먼저 올라갑니다. 박정현 선수 이번 팀리그에서 자신의 실력을 잘 보여준 선수죠. 개인전도 기대되는 선수입니다. 반면 정보윤 선수는 많이 긴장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개인전에서 자신의 실력을 보여줘야 할 것 같습니다. 디일조입니다. 히다 선수와 임경진 선수가 같은 조에 있습니다. 임경진 선수도 팀리그에서는 매우 긴장하는 모습이 아쉬웠습니다.
D조입니다. 김다희 선수와 서한솔 선수가 같은 조입니다. 김다희 선수 팀리그에서 강단 있는 좋은 모습 보여줬습니다. 개인전도 기대되는 선수입니다. 디삼 조입니다. 김혜은 선수와 이신영 선수가 같은 조입니다. 이신영 선수 휴온스팀이 꼴찌를 하며 아쉬웠는데요. 개인전에서 만회하길 기대해봅니다. 디사 조입니다. 스롱 선수와 오도희 선수가 같은 조로 육십사 강에서 기다립니다. 이렇게 이천이십오 농협카드 LPBA PPQ 대진표를 알아봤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